하나님의 형상이에요.
나는 하나님의 형상이에요.
나는 그리스도의 후사예요.
나는 그리스도의 후사예요.
나는 빛의 망대예요.
나는 빛의 망대예요.
고백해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우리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 무엇이든지 구하라. 하나님 말씀하세요. 무엇이든지 구하래요. 그런데요, 이 무엇이든지 구하는 게 하나님 나 오늘 장난감 엄마가 사주게 해주세요. 나 예쁜 옷 엄마가 사주게 해주세요. 아빠가 재밌게 놀게 해주세요. 이거 무엇이든지가 이런 걸까요? 내가 원하는 것을 무엇이든지 구하라고 하시는 걸까요? 아니에요. 자, 무엇을 구해야 하냐면, 어떻게 구해야 하냐면, 어떻게 하면 무엇이든지 구할 수 있는 건지 우리 정확하게 알아야 돼요. 무엇이든지 구하려면 내 마음대로 내가 원하는 것, 엄마가 내 말을 잘 듣고 내가 원하는 대로 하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먼저는 가장 첫 번째는 너희가 내 안에 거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안에 거하는 거예요. 하나님 안에 있는 거예요. 그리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거하면 우리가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어디 안에 있으라고요? 가장 먼저, 가장 첫 번째 우선순위가 되어야 될 게 뭐예요? 누구 안에 있어야 돼, 우리가? 하나님 안에 있어야 돼요. 그리고 누구의 말을 들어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무엇이든지 구할 수 있게 되어지는 거예요. 자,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루신다 하셨어요. 그런데 무조건 구하는 게 아니에요. 또 뒤에 나와요. 자, 우리를 자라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세요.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말씀하고 계세요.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대요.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영적인 존재로 태어났어요. 하나님의 형상 닮은 자로 태어났어요. 모든 인간은요, 하나님 안에 있을 때 참된 행복을 얻고 누릴 수 있게 되어졌어요. 그렇다면 우리는 어디에 붙어 있어야 돼요? 예수님께 꼭 붙어 있어야 돼요. 예수님께 꼭 붙어 있다는 것은요, 내가 하나님 안에 거하고 내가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이 내 안에 계셔서 내가 교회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하나님이 주신 그 힘으로 기도 속에 꼭 붙어 있으라 말씀하시는 거예요. 자, 하나님을 순간 바라보는 시간이 꼭 필요하다는 거예요. 지금 이 시간에도 누구를 바라봐야 돼요? 도단 걸어서 올라올 때도 누구를 바라봐야 돼요? 하나님을 바라봐야 돼요. 우리는 순간순간 어떠한 환경이든지 하나님을 바라보는 시간이 꼭 필요해요. 왜냐하면 모든 상황이 누가 만드셨어요? 하나님이 만드시고 하나님의 주권 속에 우리를 두셨기 때문에 우리는요, 날마다 날마다 순간마다 순간마다 하나님을 바라보는 시간이 꼭 필요해요. 왜냐하면 우리는 누가 만드셨다고요? 하나님이 만드셨어요. 그러면 우리의 길을 인도하시는 분은 누구세요? 하나님이세요. 그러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순간순간 바라봐야 돼요. 자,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드셨어요. 하나님이 원하셔서 우리 윤이, 예진이, 하루, 지윤이, 하진이, 하윤이, 승희, 또 아직 오지 못한 재현이, 또 아랑이, 좀 멀리 가 있는 서준이, 하준이까지도 누가 만드셨어요? 하나님이 원하셔서, 하나님이 원하셔서 하나님 나라의 일을 하시기 위해서 우리 렘넌트들을 한 사람 한 사람 부르신 거예요. 자, 여기 그림 보여요? 이거 뭐 만드는 거예요, 지금? 어? 포도주 만드는 거예요? 얘는요, 그릇 만드는 거예요. 이 손은요, 토기장이. 이렇게 그릇을 만드는 사람을 토기장이라고 해요. 토기장이가요, 내가 어떤 그릇을 만들까? 아, 예쁜 과일을 담을 수 있는 멋진 접시를 만들어야지. 쓰레기가 필요하군. 쓰레기통을 만들어야겠어. 자, 이 무엇을 만들지는 누구의 마음이에요? 어떤 그릇을 만들지는 누구의 마음이에요?
그릇 마음이에요?
아니요.
아, 나는 이런 그릇 만들어주세요. 그릇 마음이에요?
아니요.
아니에요. 이 그릇을 만드는 토기장이의 마음이지요? 아, 이 그릇은 쓰레기통으로 써야겠어. 이 그릇은 밥그릇으로 써야겠어. 이것은 연필꽂이로 만들어야겠어. 하는 거는 토기장이의 마음이에요. 자, 그래서 이렇게 용도에 맞게 물을 담는 그릇, 접시, 과일을 담는 접시, 뭐 주스를 담는 통. 이거는요, 토기장이의 마음이에요. 자, 토기장이가 쓰려고 만든 그릇인 거예요. 어디에 쓸 것인지는 누구의 마음이라고요?
토기장.
토기장이의 마음이에요. 자, 이것처럼 토기장이는 하나님이에요. 그러면 나는 뭐예요? 그릇이에요. 하나님이 우리 친구들을 만드실 때는 아, 지훈이는 이렇게 하나님 나라에 쓰임받게 해야겠다. 하루는 이렇게 하나님 나라에 쓰임받게 해야겠다. 누구의 마음이에요? 하나님의 마음이에요. 그 하나님의 마음대로 우리 렘넌트들을 만드신 거예요. 나는 하나님께 쓰임받을 그릇이에요. 이것이 절대적인 하나님의 주권이에요. 이것을 우리 렘넌트들이 순간순간 떠올려야 돼요. 아, 나는 하나님이 만드신 그릇이구나. 하나님께 쓰임받을 그릇이구나. 이렇게 순간순간 떠올려야 돼요. 이것을 잊어버리면요, 이것을 벗어나면요, 존재 가치, 우리가 살아있는 이유가 사라지게 되는 거예요. 토기장이가 그릇을 만들었는데 마음에 들지 않으면 이렇게 깨트려서 없애버려요. 이거는 토기장이의 마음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 안에 있어야 되는 우리가 내 맘대로 하고 싶어요, 내 뜻대로 하고 싶어요 해서 하나님을 벗어나게 되면, 하나님을 떠나게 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우리의 영혼이 어떻게 돼요? 죽어요. 우리의 영혼이 하나님을 볼 수가 없어요. 하나님을 만날 수가 없어요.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을 떠나니까 어떻게 됐어요? 두려움이 찾아왔어요. 무서움이 찾아왔어요. 더 이상 내가 어떻게 해야 되지? 염려, 걱정이 들어왔어요. 자, 이것처럼 하나님을 떠나서는 우리가 살 수 있어요? 없어요? 절대 살 수 없는 거예요. 자, 뭐예요?
화살이 어디에 꽂혀야 돼요? 이 안에 딱 꽂힐 때 점수를 따라라랑 맞아요. 그런데 이 화살이 밖으로 나가면 점수를 받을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가치가 없게 되어지는 거예요. 이것처럼 우리는 누구 안에 있어야 돼요? 하나님 안에 있어야 돼요. 우리가 무엇을 하든지 무엇에 가치를 두고 무엇을 더 중요하게 생각해야 하는지 우리 렘넌트들이 점검해야 돼요. 자, 어떤 것을 했어? 자, 우리가 활동을 했어. 무엇이 더 중요해요? 어? 활동하는 게 중요하지요. 그런데 자꾸 내 생각 빠져있으면 그 활동할 수 있어요? 없어요? 활동할 수 없어요. 지금 해야 되는 게 무엇인지, 지금 해야 되는 게 무엇이 더 중요한지 알아야 그 일을 하지요. 내가 손을 씻어야 되는데 친구들하고 뛰어다녀. 그럼 손 씻을 수 있어요? 없어요? 그거는 무엇을 더 중요하게 생각한 거예요? 내가 놀고 싶은 마음을 더 중요하게 생각한 거예요. 이것처럼 우리는 누구에게서 만들어졌어요? 하나님에게서, 하나님으로부터 우리는 만들어졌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셨어요. 우리는 하나님 안에 있어요. 그 안에서 벗어나면 어떻게 되어져요? 존재 가치가 사라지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의 일을 해야 되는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일보다 다른 것, 내가 좋아하는 것에 더 중요하게 생각하면 그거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예요? 아니에요. 하나님이 만드신 나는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에 우선순위를 두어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도 순간순간, 아, 나는 하나님이 만드신 그릇이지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무엇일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은 무엇일까? 우리가 계속 계속 생각해야 돼요. 무엇을 가지고 생각하냐? 우리에게 미리 일러주신 말을 가지고 생각해야 돼요. 성경을 통해 이미 우리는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깨끗하게 되었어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우리는 이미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났어요. 우리의 생각과 마음이 이제는 더 이상 죄 가운데 있지 아니하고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깨끗게 되었어요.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우리의 참 제사장이 되어주셨거든요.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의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라. 마가복음 10장 45절 말씀. 아멘. 우리에게 친히 대속물이 되어주셔서 우리에게 주신 그 성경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가 깨끗게 되어졌어요. 그렇다면 자꾸만 과녁 밖으로 내 마음대로 하게 만드는 흑암 세력은 어떻게 됐어요? 이미 결박받고 떠나간 거예요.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하신 참 왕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깨끗게 되었어요. 의롭다, 죄가 없다 하신 거예요. 이 성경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어요. 그러니 지금 살아있는 말씀을 붙잡는 거예요. 우리 렘넌트들이. 이 지금 주신 말씀은 오늘 선생님을 통해서 주시는 말씀, 어제 목사님을 통해서 주시는 말씀을 나의 말씀으로 꽉 붙잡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는 더 이상 흔들흔들 왔다 갔다 자꾸만 하나님 밖으로 빠져나가려고 하고 이 도단에 함께 해야 되는데 자꾸만 내 맘대로 하게 만드는 이 사단의 일은 이제는 속지 않는 거예요. 이 속임수의 환경에 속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요, 하나님을 의지하는 렘넌트들에게 힘을 주세요. 그리고 내가 노력하지 않는데 하나님이 힘 주셔요, 안 주셔요? 내가 기도하지 않는데 하나님이 힘 주실까요, 안 주실까요? 안 주셔요. 내가 기도 안 했는데 힘 주시는 것은요, 감사가 없어져요. 어려움을 몰라요. 하나님이 나에게 힘을 주셨어. 그치요? 그러면 나는 그 힘 가지고 도전하는 거예요. 함께 하기를, 이 가지에 붙어있기를, 하나님과 함께 하기를 우리가 계속 계속 도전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힘을 가지고 어떤 사람은 사도로, 어떤 사람은 선지자로, 어떤 사람은 복음 전한 자로, 어떤 사람은 목사라, 어떤 사람은 교사로 불러주셔서 장성한 분량, 성장하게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의 일에 성장하게 하시는 거예요. 그 안에서 주신 하나님이 내가 가장 잘할 수 있는 일을 우리 렘넌트들에게 주셨어요. 그것을 바로 달란트라고 해요. 아직 달란트가 확 드러나지 않았어요, 우리 렘넌트들은. 그렇기 때문에 이 하나님이 주신 말씀 속에서 꽉 붙잡고 힘을 얻어서 이제는 하나님이 주신 사랑 가지고, 이 그리스도의 사랑 가지고 열매 맺는 가지가 되는 거예요. 자, 내가 그 안에, 그가 내 안에 있으면 열매를 많이 맺는다 하셨어요. 그런데 나를 떠나서는 살 수 있어요, 없어요? 하나님을 떠나서는 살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도 나에게 주신 그 강단의 말씀, 오늘 선생님을 통해서 주시는 말씀, 아, 나는 하나님이 만드신 그릇이구나. 그렇다면 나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이지? 우선순위를 두는 거예요. 내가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것이 무엇이지? 순간순간 하나님을 떠올리는 거예요. 알겠지요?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 가지고 열매를 많이 맺는 가지가 되는 우리 렘넌트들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